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습관. 하나, 올바른 손 씻기. 양손바닥을 마주대고 문질러주세요. 손가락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손등과 손바닥을 마주잡고 문질러주세요. 엄지손가락을 다른 손바닥으로 돌려주며 문질러주세요. 양손을 깍지 끼고 문질러주세요. 손톱을 반대편 손바닥에 놓고 문질러주세요. 건강을 지키는 올바른 습관. 둘, 올바른 기침 예절. 첫째, 기침을 할 때에는 휴지나 손수건은 필수입니다. 둘째, 휴지나 손수건이 없다면 옷소매 위쪽으로 가려주세요. 셋째, 기침이 계속되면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생활 속의 작은 습관이 우리 모두의 건강을 지킵니다.